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목사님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벌써 십일월이네요. 큐티를 시작한 지가 두 달이 지났어요. 하루에 잠깐이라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그러한 시간을 습관화하는 우리 초등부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한 그 뜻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대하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돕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어, 우리 친구들의 큐티책에는 십일 절에서 십육 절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기, 편지를 읽는 솔로몬의 마음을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그러자 두로의 히람 왕이 솔로몬에게 답장을 보내어 왔습니다. 솔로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히람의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이여, 당신에게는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이 성전과 왕궁을 지을 수 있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당신에게 후람이라는 지혜로운 기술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후람의 어머니는 단 사람이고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입니다. 후람은 금과 은과 놋과 쇠, 그리고 돌과 나무를 다루는 일에 익숙하고 자주색 실과 빨간색 실과 파란색 실과 모실을 다룰 줄 알며 조각도 할 줄 압니다. 그는 어떤 모양이라도 부탁받은 대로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왕의 기술자들과 왕의 아버지 다윗의 기술자들을 도와줄 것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내 종들에게 밀과 보리 그리고 기름과 포도주를 보내주십시오. 레바논에서 왕이 필요한 만큼 나무를 베어 뗏목으로 엮어서 바다에 띄어 욥바까지 보내겠습니다. 욥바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왕이 나르십시오.
두 번 읽기입니다. 찬양합니다에 동그라미를 하고 두로왕 히람이 하나님을 찬양한 내용에 밑줄 그어 보세요. 후람을 찾아 네모표하고 후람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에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읽겠습니다. 그러자 두로의 히람 왕이 솔로몬에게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솔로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히람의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왔죠? 네, 여호와께서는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이여, 당신에게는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이 성전과 왕궁을 지을 수 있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당신에게 후람이라는 후람 나왔습니다. 지혜로운 기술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후람의 어머니는 단 사람이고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입니다. 후람은 후람 계속 나오죠. 금과 은과 놋과 쇠 그리고 돌과 나무를 다루는 일에 익숙하고 자주색 실과 빨간색 실과 파란색 실과 모실을 다룰 줄 알며 조각도 할 줄 압니다. 그는 어떤 모양이라도 부탁받은 대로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왕의 기술자들과 왕의 아버지 다윗의 기술자들을 도와줄 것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내 종들에게 밀과 보리 그리고 기름과 포도주를 보내주십시오. 레바논에서 왕이 필요한 만큼 나무를 베어 뗏목으로 엮어서 바다에 띄워 욥바까지 보내겠습니다. 욥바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왕이 나르십시오. 세 번 읽기입니다. 두로왕 히람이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찬양했나요? 십이 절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후람은 어떤 일을 잘하는 사람인가요? 십사 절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조금 더 읽으면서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묵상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잘 묵상하셨나요? 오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는 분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히람은 이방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에요. 오늘날로 따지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사람들이 도와주고 심지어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내용의 편지까지 썼어요. 하나님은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만물까지도 다스리시는 진짜 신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솔로몬이 두로의 왕 히람과 힘을 합쳐서 성전을 건축한 것처럼 우리가 나 혼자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돕는 사람을 보내주셔서 나를 도와주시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것이 믿지 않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사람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곳으로도 못했던 방법으로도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내 머리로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도움은 우리의 상상 밖에서 우리에게 이미 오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어떤 목사님은 가난해서 신학을 공부하는데 돈이 없었대요. 우연히 알게 된 스님이 학비를 주시고 심지어 사찰을 숙소로 제공해 주셔서 신학 공부를 잘 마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정하고 은혜를 기대하는 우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오게 될지 몰라요. 어떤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올 줄 모릅니다. 그러니까 되도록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은 사람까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기대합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도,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되도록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십일월 달도 큐티하면서 하루하루 즐겁게 지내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